안녕하십니까. 저희는 폐허된 마을의 주인공입니다. 둔둔 뚜루둔 다섯 명의 생존 서바이벌 플레이어들. 둔둔 뚜루둔 알렉스, 허, 스티브, 뽀로로, 하, 뽀로로 돌진 파워. 크롱, 크롱, 안녕하십니까. 천하장사, 포비, 헛, 안녕하세요. 총 다섯 명의 서바이벌 생존 플레이어들의 경쟁이 시작된다. 폐허된 마을 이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크롱, 아, 크롱. 렉스, 어딨냐, 크롱. 어, 나 여기 있었어. 내가 상자, 이거 이렇게 상자 만들어나가, 아, 상자 만들어놔갖고 내가 여기 안에 넣었지. 잘했지? 그래, 잘했다, 크롱. 아야, 크롱. 근데 우리 삽 어딨냐, 크롱. 삽, 삽. 그러게, 뽀로로, 아, 뽀로로한테 있어. 그럼 우리 더 센 무기를 나 찾아보자, 크롱. 오키베리! 어디 보자, 둘러와 볼까? 어디 보자. 음, 아, 미안해, 크롱. 크롱, 크롱. 나쁜 녀석, 크롱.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음, 둘러볼게. 알았다, 크롱. 어, 어, 총이다! 나이스, 소총. 소총 획득. 아싸, 총 득템했다. 크롱한테 보여줘야지. 야, 크롱! 내가 총 얻었다? 오, 소총이네, 크롱. 대박, 대박, 대박. 크롱, 너도 총 찾아봐. 어? 뭐 총 찾았다고? 오, 진짜 총이다, 총. 너네들 완전 총이라고? 아, 내 삽. 총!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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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비, 보비. 총이라고?
저, 저는 무기도 아닙니까? 띠. 어, 알렉스의 총. 그럼 나도 총 찾아봐야지. 그로부터 삼 분 후. 에헴, 나도 총 찾았다네. 오, 저거, 저건 장총이잖아. 그러게, 그러게, 그러게. 장총이네. 그럼, 갖고 싶다. 아이고, 우리도 빠, 빨리 찾아보자. 너네들 이거 가져라, 가져, 가져, 가져. 오, 진짜 주는 거야, 우리? 뭐 감사할 필요가 뭐가 있었어? 응? 그냥 가지라고 빨리. 다 가져도 되는 거야? 보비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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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예. 나도 빨리 무기 좀 찾아봐야겠다. 한편 뽀로로는, 야, 포비, 우리 빨리 생존해야 돼. 생존, 생존을 해야 된다고. 알았어. 일단 이 삽으로, 일단 이 삽을 챙겨서 얘들을 팍팍 때려야 된다고, 팍팍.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그러면 나는 또 무기를 찾아볼게. 오라다다다다. 야, 포비! 룰루랄라라, 뭐 무기 없나? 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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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기. 어? 저긴 삽이네. 나도 빨리 총처럼 센 무기 찾을 거라고, 포비. 어, 오, 제작대다. 예, 제작대. 득템. 떼떼떼. 이거 뭐야, 이렇게 안 부서져. 오, 됐다. 제작대, 득템. 나이스. 제작대 있다가 만들 수 있을 거야. 헤헤. 뽀로로한테 가져가야지. 야, 뽀로로 내가 이거 가져갔다, 제작대. 뚠뚠. 잘했어. 이걸로 기뻐하자. 빨리 나도 다른 무기 찾을 거라고. 삽 말고. 찾았다. 뭐 무기를 벌써 찾아? 저 녀석이 또 어떤 무기를 찾아. 이것 봐라. 엄청 센 거 찾았다, 나 이거. 대박이지? 히히히히. 뭐야, 이거 마법 지팡이잖아. 마법 지팡이. 맞아, 마법 지팡이야. 얘들아, 나 마법 지팡이 찾았어. 진짜 마법 지팡이 어딨는데? 아야. 나도 보여줘라.
나는, 나는 스티브 사령관. 보여주지 않으면 널 총으로 쏠 것이다. 야! 너 감히 우리 서바이벌 생존자들이잖아. 응, 그렇긴 그렇지. 어, 왜? 왜 그래? 띠! 시간이 없어. 빨리 바이러스가 퍼지는 걸 막아야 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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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우리 마법 지팡이 좋은데. 음, 우태. 내가 또 마법을 모아왔지. 히히히. 포비도 마법 지팡이 빨리 찾을래. 짠! 포비도 마법 지팡이. 포비도 빨리 마법 찾아야지. 포비, 포비 빨리 찾아야지. 히히히히. 나를 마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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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법이 어딨지? 우후. 어, 마법 어딨지? 마법, 마법. 마법을 찾아야 돼. 근데 마법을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마법이. 아이고, 아이, 마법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오, 포비 이건 마법이잖아. 나이스 포비. 야, 뽀로로 나도 마법 찾았지롱. <laughs> 저거는 천만 fireball잖아. 내가 찾았지롱. 얘 내 거야, 이거. 내 마법 지팡이는 어디 간 거야? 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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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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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르르. 모르겠다. 아니, 나 모르겠다면 어떡해. 아, 마법 지팡이 어디 갔지? 으, 마법 지팡이, 내 마법 지팡이. 삐용! 어, 이거는 새로운 마법 지팡이잖아, 포비. 나이스. 나한테 마법 지팡이잖아, 이거 대박. 이거 내 마법 지팡이 잃을 뻔했어. 아, 이것도 내 마법이잖아. 어, 내 마법 지팡이. 뭐, 뭔 소리지? 둔둔 둔 둔둔 둔 둔둔 둔.
둔둔. 야! 뭐야, 저 녀석은 좀비 바이러스의 그, 그 녀석이잖아? 어떡하지? 으, 어떡하지? 포비 뭐라고 막, 대, 박, 옛 마법이나 받아라! 나이스! 마법 지팡이 위력 세군 니꺼. 포비 것도 위력 세다는? 그래서 어쩌라는? 음, 안 통하는군. 그럼 얘들아, 빨리 여기를 빨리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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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얘네들을 물질러야 돼. 그럼. 그럼 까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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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대기 땡땡땡땡땡땡땡땡. 그럼 내 막대기가 세긴 세군. 그럼 그럼 안 되겠군. 마법지팡이나 받아라. 야라라. 예. 휴, 살았다. 뭐야, 계속 좀비들이 몰려오고 있잖아. 우리 빨리 뭐 해결 방안을 찾아야 되는데 좀비 바이러스 백신을 빨리 찾아야 되겠어. 이러다간 이 마을에 완전 그냥 좀비들 재앙이 될 거야. 어떡해, 어떡해. 혹시 모르니까 생존자가 있으니, 있을 수도 모르니까 생존자를 찾아서 우리 팀으로 만들어버리면 돼. 흐흐흐흐. 으흐. 오, 생존자다. 여기요. 아, 어, 어. 누구세요? 아이고, 이 사람 누구지? 내 총 어디 갔지? 내 총, 아, 내 총, 내 총. 뭐, 뭐야, 내 총이 없어졌다. 네, 내 총, 내 총, 내 총, 내 총, 내 총. 흐아. 설마, 이게, 그, 아, 뭐야. 이 두 개가 당신 겁니까? 오, 맞아요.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내 총이야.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 별 말씀을요. 근데 여기 좀비 바이러스가 퍼지고 있어요. 네, 저도 압니다. 그래서 핵폭탄을 떨어뜨렸더니 완전 마을이 완전 마을이 방사능 물질로 가득 차버렸죠. 지금 방사능으로 오염된 곳도 있습니다. 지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저기에 방사능으로 오염된 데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바, 방사능이요? 네, 그렇습니다. 방사능이 여기에 있어요. 저희가 핵폭탄을 떨어뜨릴 때 방사능 물질로 좀비들을 해치우려고 했더니 방사능 물질이 퍼져나가갖고 마을이 완전 폐허됐지요. 아, 그랬구나. 그래서 사연이 이렇게. 근데 그 좀비들 생명력이 완전 끈질기네요. 지금까지 살아있을 줄이야. 좀비다! 조, 조, 좀비다. 뭐, 좀비? 안 돼. 저 녀석을 또 내가 그냥 가만 놔둘 줄 알아. 예, 이거나 받으라. 두두두두. 어때요? 저희 총, 레이저 총 위력이 엄청나죠? 오, 엄청나다. 대박인데, 대박. 오, 이, 근데 저희 팀에서 여기 저희가 백신을 지금 만들고 있는데 혹시 저희를 도와주시겠어요? 네, 뭐 그러죠 뭐. 저희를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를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있잖아요. 당신은 여기 마을에 있었으니까 이 마을을 잘 알 거 아니에요. 그럼 저희한테 가르쳐주고 그러면 되잖아요. 아, 그렇군요.
우유야 있어. 엄마 갔다 올게.
그러면 제가 이 마을을 잘 알려드리겠습니다. 아까처럼, 아까 말했던 것처럼 여기는, 이 마을은 방사능 물질이 퍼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위험합니다.
현우 차례야, 그 다음에는.
아, 그러면은 여기 방사능 물질이 퍼졌다는 거죠? 저희도 핵폭탄이 떨어졌다는 건 들었거든요. 그래갖고 저희랑 도와주시면 안 되겠네요. 네, 그럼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폐허된 마을 이 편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과연 다음 편에는 저 생존, 다음 편엔 저 생존자와 저 생존자가 마을을 잘 아니까 저 생존자와 함께 생존자와 함께 마을을 탐방하고 백신을 다 만들어서 이 마을을 평화롭게 해주겠습니다. 그럼 끝!